인천시 연수구는 보건소 라온제나 스마트 액티브 센터에서 근력 회복 체형 교정에 효과적인 근력 강화 슬링 교실을 운영한다고 17일 밝혔습니다. 라온제나 스마트 액티브 센터는 약 146평 규모의 인천 최초 인공지능 AI, 가상현실 VR, 동작인식 카메라 등 최첨단 스마트 기술을 도입한 건강관리 공간으로 12월 한 달간 시범적으로 운영했습니다. 근력 강화 슬링 교실은 천장에 매달린 줄을 이용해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고 근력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된 프로그램이며 오는 2월 한 달 동안 매주 화요일, 목요일에 진행하며 2개 반으로 나눠 40대 이상 연령대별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. 대상자들은 체성분과 자세검사, 사전 사후 측정을 통해 프로그램 종료 후 신체 개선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 특히 연수구민이면 누구나 사전 예약을 통해 체성분 검사와 자세 검사, 관절 움직임 검사, 체력 검사 등 리얼피티, 보행 분석을 통한 맞춤형 운동 및 영양 컨설팅을 제공하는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. 보건소 관계자는 구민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국민의소리TV 김유하였습니다.